안녕하세요. 저는 광대생각 대표 선영욱입니다. 어, 저희 광대생각은 어, 전통 예술을 토대로 어, 교육 사업과 더불어 어, 창작 공연을 만들고 있는 단체입니다. 어, 탈춤은 말 그대로 탈을 쓰고 춤을 추면서 어, 재밌는 말, 재담을 하는 어, 가면극입니다. 어, 우리나라 탈놀이는 어, 옛날 삼국시대부터 이렇게 그 탈을 쓰고 어, 귀신을 쫓는 그런 움직임을 했는데 그게 이제 점점 발전해서 춤이 되었고, 거기에 이제 서민들까지 내려오면서 어, 양반들을 좀 놀려줘야 되는데 어, 놀리지 못하니까 가면을 쓰고 양반들을 어, 놀리고, 그리고 약간 재밌는 행위, 움직임들을 어, 보여줬던 놀이입니다. 아우르기가 배웠던 탈놀이는 우리나라 탈놀이 중에 어, 위쪽 지방 황해도 지역에서 흥행했던 어, 봉산 탈춤이라는 놀이입니다. 어, 봉산 탈춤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어, 팔목춤을 어, 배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좀 대면 수업보다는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게 됐는데, 온라인 수업을 하다가 노디라라는 친구가 어, 이렇게 춤을 추는데 딱 얼굴도 안 보이고 다리도 안 보이고 배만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공간이 작다 보니까 화면에 안에 자기 모습을 다 못 담아, 못 담아냈는데 그래도 자기는 열심히 한번 보여주려고 열심히 배춤을 보여주는 게 참 가장 기억에 났던 것 같습니다. 어, 영입하고 싶은 단원은 전부 다였어요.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이게 또 탈놀이 자체가 혼자 추는 것도 당연히 멋있지만 이렇게 다 같이 추는 게 너무 멋있거든요. 하지만 그 중에 또 한 분을 꼭 꼽아 달라고 하면 어, 장정이라는 친구, 그리고 또 코코는 너무너무 연습 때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그래서 예, 가장 기억도 남고 또 영입하고 싶은 친구입니다. 당연히 십이죠. 일단 제가 이렇게 많이 부족했지만 너무 열심히 잘 따라주시고 또 이렇게 공연도 너무 멋있게 해주셔서 솔직히 너무 감동이었고, 어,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걸 또 보여드리고, 어, 가르쳐드리고 싶은데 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번 만남이 첫 만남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 저희가 또 만날 기회를 만들어서 어, 탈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놀이, 음악, 어, 춤 등을 많이 가르쳐 드리고 싶으니까 어, 언제 또 시간이 되면 꼭 좋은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えー、아우르기にせんにじゅういち 탈춤팀の藤本ココです。えー、私は日本から来たんですけど、えー、高校で、えー、日本語教師をした後、えー、今はソウル大学の教育学科で、えー、教育学者、教育社会学を専攻しています。
Assalomu alaykum. Mening ismim Kurmanova Nodira. Hozirgi kunda men Koreyada Yehua Women's Universitetida hamshiralik sohasida o'qiyapman.
Ờ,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mình tên là Nguyễn Thủy Tiên, mình đến từ Việt Nam và hiện tại mình đang là sinh viên năm ba của trường Đại học Sogang Hàn Quốc, mình là khoa truyền thông.
大家好，我是张志勋，今年二十七岁，然后我从中国来，嗯、呃，现在在中央大学舞蹈系大学院。
えー、そうですね。なんか、初め、こう顔の前に仮面をつけて踊るっていうのが、あー、ちょっと難しそう、できるかなって思ったんですけど、あの、みんな初心者だったので、楽しく学びながら、えー、一緒に、えー、できたのはすごい楽しかったですし、その탈춤自体が、こう、普通の平民とか農民のそういう苦悩とか苦しみとかをわざと仮面をつけて面白おかしく見せるっていう、そういう文化があるんだっていうのも新しく知れて、とっても良かったです。えっと、今私がその教育学を学んでいる立場からすると、こういう韓国の素晴らしい文化、伝統文化っていうのを、もっとこう学校現場でも、こう、小学校とか中学校の学校の現場でもそういうのができたらいいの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今はあんまりそういう時間が取られてないように感じるので、そういう、うん、教育課程とかにも伝統文化の時間とかが入っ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います。はい。
Men talchum raqsini o'rganib, judayam yangidan yangidan yangi tajribalar orttirdim. U yerda chet elliklar bilan birga bir koreys tili orqali muloqot qilib, yangidan yangi odamlar va yangidan yangi madaniyatni o'rgandim. Talchum raqsi Koreyaning madaniyati hisoblanadi. U orqali yangidan yangi tajriba o'rgandim.
Ờ, cá nhân mình là một người cực kỳ yêu thích âm nhạc và mình đến với Hàn Quốc cũng như là đến với tiếng Hàn nhờ làn sóng Hallyu và Kpop. Nhưng mà qua trải nghiệm múa mặt nạ Hàn Quốc lần này thì mình đã thật sự bị bất ngờ bởi và choáng ngợp. Ờ, khác với cả khác với Kpop với những giai điệu sôi động, ờ, bắt tai của Kpop thì 탈춤 thu hút mình bởi đầu tiên là những nhịp trống, nhịp kèn rất là hào hứng, hứng khởi. Thứ hai là sự hiện diện của những chiếc mặt nạ rất là màu sắc rực rỡ và cuối cùng là Mình có lẽ mình không thể bỏ qua được đấy là mỗi lần bọn mình tập cùng nhau và nói từ Orsu. Ờ, mình nghĩ là cái trải nghiệm 탈춤 này thì có lẽ là cái trải nghiệm mà suốt cả đời này mình sẽ không bao giờ quên được.
这是我人生中第一次体验假面舞。嗯，以前我虽然我以前是跳舞的专业，但是呢，我没有接触过假面舞。然后在大学里面，我是学的现代舞，现在呢，在大学院我是学那个舞蹈理论，所以跟那个实践其实没有太大的关系。但是通过这次活动学习假面舞，啊、呃，让我有了一个新的认识，呃，非常喜欢韩国的文化，然后也觉得这个舞蹈非常的有魅力。